나
그러니까 쏘니까 왜 안 쏴요?
아유, 재밌었다.
크게 쏴야 되는데.
형님 물 좀 드릴까? 물 좀 드실래요?
아, 급하다.
어, 이거 빡세겠다.
가세요 형님.
아, 네, 가려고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잠시만요.
파, 파,
이렇게 내면.
아, 그니까 야, 바꿔 돌 돌리고 시작해야 되는데 너가 계속
파셨으면 제가
아, 형이.
공 받고, 아니 그니까 광훈이 형 있잖아. 그냥 한 바퀴 한 번 이렇게 그 패스를 주고 해야 되는데.
한 번 안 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상대가 문제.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고, 상대가 워낙 강했어. 질 수밖에 없어.
아, 근데 아까
거꾸로 본다 이거?
손 땄어, 손 땄어, 손 땄어. 오케이.
마지막에 이렇게 넣을 줄
스위치 스위치 못 넣을 줄 몰랐어.
<laughs> 그러게요. 사실 우리가 우리가 뭐 잘한 거라기보다 <laughs> 그 골이 안 들어가던데 <laughs>
진짜로. 이렇게 많이.
정현 씨 갈라고?
막판에.
아니 그 이거 못해요 저는.
저희 끝났어요.
아, 그런가요?
막판 막판.
오, 시간 얼마 안 남구나.
아니요, 막. 네, 끝났.
아, 그래도
아, 했다. 그래도 했다.
다들 이제 달인, 달인이네.
손가락, 손가락 괜찮아요. 어떻게 공 잘 잡으시던데 어떻게?
<laughs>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손가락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잡던데.
어.
이렇게 하다가 여기도 나가요. 그냥 <laughs> 잘못하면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쓰라 안 잡으려고 골밑도 잘 안 하려고 했는데.
야, 아우.
방금은 할만했어요. 저 계속 봤는데 못한 사람인가? 계속 봤는데 못한 사람인데까지. 너무 허세 부리는 것 같아.
아.
야, 국내에서 오신 분 아니고.
어, 그럼 다행이다.
그리고 우리 수비가 너무 계속 앞선이 계속 밑으로 내려가지고.
아, 저희, 아, 지훈 씨 나이스.
워낙 잘했네.
마지막에.
아, 중간에 광훈이 형이랑 좀
깔끔.
그러니까 계속
붙어가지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계속 뒤로 와.
전 뒤에서 말해줘야 돼요, 근데. 에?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아, 재현씨 움직임이 너무 좋아졌어.
음, 형식이 어때?
아니 이게 너가 뒤로 와더라도 그냥 다시 앞으로 가면 되는데 계속 그 네가 맡은 공격수가 밑에 내려와 있다고 너 계속 밑에 내려오는 게 아니야. 다시 그냥 가면 돼.
아, 소지 둘이 겹쳐가지고.
뭐라는 거예요?
아니 계속 내려와 있어. 아 근데
뭐라는 거예요? 앞선에 있었는데 드리블 차고 밀고 들어오니까 내려간 거지.
아니 그냥 너
영상 봐봐요.
아니 어쨌든
앞에 수비, 앞에 수비. 오,
어차피 좋은 수비도 없으니까 차고 맞을 수밖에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와우!
없어.
아니 그러니까 들어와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들어갔다 빠지면은 다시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계속 밑에
와.
아니, 앞에 있었는데 광훈이 형이 안 겹쳤다니까.
있었어. 아 근데 광훈이 형 근데 수비가 안 맞았어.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수비 네 명이 다 원래 앞선 보는 사람들이라 겹치더라 보니까.
지훈 씨 안 아쉬워요?
나이스.
한 번 더 하고, 하고 아,
그 형, 수비 뭐라 할 거면 형 좋은 수비 나와요.
아니
막판 재밌게 했어 근데.
아니, 일부러 가운데 열어주고 하는데.
야, 야, 내 쪽 수비가 있는데 너, 너 쪽 가면은 내
역전승. 대역전.
아니, 쉽게 먹히는 것보다
쪽이 비어. 내, 어차피 내 쪽 비면 내 쪽 패스 줘서 똑같이 먹혀, 그게.
그러니까 형 말대로 하면 뒤로 내려오지 말라는 거지. 뚫리면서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런 거밖에 없다.
아니, 근데 너, 너가 뚫리는 게 너무 어렵게 뚫려.
나이스.
아니, 중간부터 안 뚫렸잖아요.
아, 종용이 형 앞에서 넣으신. 와, 대단.
전 당연히 좋은 수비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확실히 근데 한 번씩 걸리더라고 들어가는 거.
이게 아니 그니까 아니
스크린 한번 안 걸어주놓고.
조용히 형이 막으면은 진짜 그 호랑이 느낌, 호랑 약간 범이 오는 느낌 나잖아.
그니까 내가 스크린 걸치는 건 진짜 골 밑까지야. 근데 네가 완전 그 저기 가운데
맹수가 막 달려드는 느낌.
안 찍히는 건데 안 찍힐 것 같으면
저기 삼각형 밑까지 저기 저기까지 계속 따라가줘야지.
잘하는 사람이랑 하면
뚫렸다고.
아
너가 가만히
그러니까 뚫렸다고 가잖아요.
근데 지훈 씨 아죠?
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네가 뒤쪽이라도 뚫렸더라도 뒤로 따라가야 되는데 그냥 아 재훈이 형이 막아주겠다고 안 가.
지훈 씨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까비.
너가 수비 안 가.
갔어요.
아, 싸우지 마요.
누가 때렸는데?
의견 대립?
아니 갔는데 뚫린 건데 그건 어쩔
오케이. 의견 대립.
어, 어,
수 없는 거지.
의견 대립은 오케이.
때리려고 한 거야? 나랑 근데 아니 엄청 잘했는데 진짜 적팀도 적팀도 엄청 당했는데 공격권 뺏겨가지고.
근데 사실 막판에 수비보단 슛이 안 들어갔다니까?
아,
아니 수비가 조금 아니었어.
센터포워드.
아 마지막 마지막은 잘했는데 중간에 계속 이상하게 뚫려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스크린이 두 명이 붙는데 어떻게 막아요?
상대가 우리라.
아니 스크린 스크린 걸린 건 그렇다 쳐도 스크린 안 걸려야 되는데 바로 이렇게 뚫리니까는
그죠? 상원 씨 상대가 우리라 어쩔 수 없었어요.
준영이 형이 너무 잘 퍼줘가지고.
나는 지금 이거 케어해줘야 되는데
그렇긴 해요. 근데 준영이 형이 너무 돌파가 잘 됐어.
그러니까 나 내가 막을 막아도 잘 못 막는 게 못 막,
수비까지 케어를 하면
몸으로 몸으로 밀고 하는 거 초가 킥인데 동훈 씨도 그거 잘하잖아요.
예, 못 막아 못 막아. 없어 없어.
하는 거.
그러니까 너가 아예 그냥 같이 따라와서 포, 이게 포기했던 거면 모르겠는데 너가 아예 뚫려가지고 저기
형님.
아,
뭐지 거의 저기 미, 미들 쪽 쪽까지 내가 앞에 나가면
준영이 형 담궜어. 돼요?
영상 보고 몇 분인지 알려줘.
와, 되네.
아,
이
아니 그래야 고치지.
아 근데 너무 많 아니, 아니 많아가지고
보고 고치지.
오늘 영상 재밌겠다.
아니
왔다 왔다 왔다.
볼 거 많겠다.
야!
본인이 쏴.
다빈 씨 올라가야지.
아, 나 진짜 지훈이 형이랑 세다비 막느라
가빈이 형인가?
실망이 커요. 저였어도 패스했을 거예요.
이 대일인가.
아, 난 강원, 강원이 형 막느라, 막느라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아 내가 그래서 지훈이 형 진짜 개잘 막았는데 진짜.
<laughs> 맞지 맞지.
아 진짜.
상대가 우리가 어쩔 수 없어.
강원이 형은 진짜 뺏을만 하면 패스 줘가지고 찬스 만들고, 그래서 또 재훈 씨한테 붙어야 되고.
아, 강훈 다행이야. 우리 운이 좋았어. 강훈 씨 삼 점이라서 두 개가 안 들어갔어. <laughs> 들어와서 쏠랐는데 그게 안 들어갔어.
아, 아 근데 정재훈이 삼 점이 아 진짜 들어가줬어야 되는데
원래 강훈 씨 삼 점 포기하면 안 되는데 그거 막았어야 되는데 안 먹고
저희 상관없어요 근데.
아 오늘 하루 이상하게 막았어.
버렸는데 그게 돼, 운이 좋게 돼가지고
아 형 이렇게 늦게 싸요 형. 아니 쏘라니까. 아 혁이 안 쏘니까 제가 쏘잖아요.
아니 그래.
아 혁이 슛하고 혁이 가운데 있는데.
여기 이제 폭탄 돌리기 한다, 폭탄 돌리기.
어쩔 수 없어. 상대 수비가 우리라.
난 사이드 기동이 좋은 사람인데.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씨.
와, 막상 막한데? 삼 대 삼이 진짜 삼 대 삼이고 십삼 대 십삼이죠.
그냥 내가 앞에 맞춰서 바꿔버려.
제가 밑선 보면 다 막아줘요.
십삼 대 십삼 대 삼이 안 돼.
진짜 내가 준영이 형은 많이 막아봐가지고
저 팀 상대로
아, 이 중간부터 막는 방법을 알았어요.
전 중간만 날 것 같은데?
십삼 대 십삼이 되려나?
아,
다,
삼 대 십삼.
처음부터 할 수는 없잖아요. 많이 안 해봤는데.
아 그래 나 많이 해봤어.
나이스!
아, 그리고 전에 수비하다가 사이드 스텝 밟다가 발목 나간 적이 있어가지고.
나이스!
아씨, 아 이래서 씨,
내일은 문제로 많이 안 나오겠죠?
아, 세게 못하겠,
사이드 스텝이 안 되는데 어떻게
와우, 나이스!
에?
수비해?
아니, 세게를 못하겠다니까 다칠까 봤어.
아 그럼 밑선 한다고 하든가.
내일 오, 오게요?
저 내일 사람 있으면 올게요.
사이드 스텝 못 따라가면 그냥 그냥
아니, 사이드 스텝을 못 따라가는 게 아니고 따라가다가 밟으셔서 다친 적이 있어요.
진짜
이미, 이미 공을 맞고 튕겨나왔는데.
오.
나이스!
와우!
아, 하나, 하나.
와, 옷 스타일이 똑같으셔가지고 백백
좀 해봐요.
오늘 근데 자신감
던졌는데.
왜 자신감이 없어요?
아, 성공 하도 안 좋아요.
그 전에 또 동민 형님한테 혼나서 그래요.
아니 안 웃었어. 아니 난 어, 어 뭐야?
오요요요요요. 어이구.
어? 교체? 교체, 교체?
아이, 남자라면 이겨내야 돼.
여기, 여기 하이에나들 많은데?
괜찮아?
없어요.
내일부터 조심해야지. 못 나가는
네.
개이득.
나?
일 대일.
개이득보다는 저 저거 저 게임 하다가 몸이 두 개라도
나 야구다.
파울이었잖아.
어,
아니, 아니.
남지 못할.
아니었어요.
파울이냐? 아, 맞.
다칠, 다칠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다 잘해가지고.
아,
어.
다친다기보다 그냥 빡센 느낌.
같은 농구하는 거.
이거
좀만 넣어.
와, good shot.
아, 까비.
일 점은 아, 일 점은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오, 살렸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주인씨가 잘해.
와, 인성, 인성.
Nice!
나이스.
Nice, nice!
아니 터치. 매너 게임 터치.
아, 나이스.
인사.
아니 터치했다고 했잖아.
테크니컬, 테크니컬.
아니 뭐 우긴 것도 아니고 나 맞고 나갔다고.
어?
아 근데 지훈 지훈 씨 클러치 샷 진짜 나이스.
아,
저는 던지면서 들어갈 줄 알았어.
내가,
오.
항상 던질 때마다 들어갈 것 같아.
아, 내가 지훈이 형 막았어야 되는데. 아, 아, 내가 지훈이 형 딱 그냥 딱 할 수 있는.
바로 재현 씨 맞. 골밑 던지는 위치에서 던지잖아요. 이렇게 미들, 오늘 미들 던지는데 왜 이렇게 찍히지? 미들이 찍혀.
늦어서 그래요.
그거 맞아요.
내년에.
형, 솔직히 조금만 더 빨랐어도 저한테 안 걸, 안 긁혀요.
쉬어 쉬어 쉬어.
걸릴 수가 없는데. 저 아까 용수한테 찍혔는데? 아닌가?
몸 뒤로 뒤로 팍 하고 하세요.
어, 맞죠? 용수한테 찍힌 것 같은데 아까? <laughs> 정면에서? <laughs>
아,
공간 창출하고 몸 뒤로 팍.
아, 그 골밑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미들은, 미들은 미들을 못 던지니까 약간 그 자세 조준이 필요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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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걸려요.
아, 아 미드였어요? 아.
<laughs> 자세 조절.
<laughs> 자세 조정.
야, 동훈아. 그렇지. 아, 저건 아니지.
허리 어깨 털기는 그니까.
들어와.
아,
아,
때문에 그런 거야.
볼때 다 좋아.
아, 근데 동수 형 오늘
나이스.
어, 잘 들어가시던데.
좀 넣으시던데.
윤수형 요즘 삼 점 잘 던지시던데.
오늘 아, 근데 약간 동수 형이 요즘 센터 플레이 안 하지.
까 그냥.
힘들어서. <laughs>
이상한 선수 좋아하시는
감사합니다.
아!
야, 미들 맡았어야 돼.
안 되는 거야.
쓰면 안 되는데.
아, 강훈이 형한테 몰아줬어야 되는데.
용재 미드레인지 잘 들어가는데.
아, 진짜 앞에가 비어있는 거 어떡해요. 참을 수가 없어.
그렇긴 해. 삼 점이 너무 열리긴 했어, 우리 팀. 우리 팀 삼 점이 너무 열리긴 하더라.
아, 참을 수가 없어.
삼 점 좀 쏠걸.
아, 저거지 들어왔네.
오, 막상막하.
뭐 지고 있는 상황에서 삼 점 쐈다가 딱 미스나면 타격이 너무 커서.
오, 샷.
야!
와우.
재현이 형 성공해야지. 아니요, 아니요.
어, 팔 대 구.
한 게임 하겠는데?
카피 제일
탑 가요.
아니, 팔 대 구래요, 팔 대 구.
전 사이드가 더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십 대 십구가 아니고 팔 대 구.
아, 어?
내공 어디갔지?
미쳤네.
어, 터졌구나. 내 안 됐다.
어, 아닌가? 팔 년은 어.
동수 형이 캡이 많이
나이스.
잘 좋아.
어?
모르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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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감사합니다.
에이, 미끄러. 에이, 그냥 들어가라. 없다, 없다, 없다.
아!
아!
<laughs> 저 저러면 수비 진짜 엄청 따지는데.
부리부리 안 돼. 조용히 형. 아, 대충 던져도 들어간다는 그 믿음.
아, 대충 말이 대충이지. 잘해요.
오! 저 넣었으면 대박.
그거 했는데.
오.
야, 뭐야 이거! 아!
나이스.
와!
아, 수행이, 수행이 형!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제 리버스 놓친 것보다 형 심한데요?
<laughs> 형님 다 촬영했습니다. 촬영했어요 이거.
까비! 오, 이번에 성공!
와. 어, 우리 팀도 라스트야.
어.
아, 이거 이런 거 넣는데.
파울을 제대로 하셨네. 저 정도는 파울해야 종용이 형 막지.
어,
알겠습니다. 자, 금방 끝났네요.
아, 막판에 막판 빨리 나와.
난 안 해.
막판 막판.
주말에 괜찮으세요?